농마트.
왜 같은 비료를 써도 수확 차이가 날까요? 그 비밀, 땅속 미생물에 있습니다. 토양 미생물은 유기물 분해, 영양분 순환, 토양 구조 유지 등 생태계 유지에 필수적인 존재입니다. 이러한 미생물을 활성화시켜주는 미생물 비료 바로 아쿠도가 있습니다. 벼의 뿌리에서 분리한 특허균주로 아세토인, 인돌아세트산, 펜기신을 생성하여 식물의 생장을 좋게 해줍니다. 또한 인분해 효소를 가지고 있어 인산분해를 촉진하여 식물에 공급하고 미생물 비료의 효과로 작물의 내병성 및 내충성을 좋게 합니다. 토양 처리 시 근권의 바이오필름을 형성하여 작물이 스트레스 없이 성장할 수 있으며 뿌리 근권 미생물로 고품질, 다수확 농산물 생산을 가능하게 해줍니다.